저는 오원이라고 하고요. flexitarian을 하고 있고 평생에 거쳐서 육류 소비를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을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페스코 vegetarian을 하고 있어요. 집에서 혼자 먹을 때는 비건식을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고 밖에서 먹을 때는 이제 불편한 게 있어서 페스코를 하고 있습니다.
비건은 아니고 락토인 것 같아요. 제가 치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못 끊고 있고 저는 거의 100% 동물권 때문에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 1년 반 정도는 아예 고기를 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채식과 사회생활 이런 이야기들을 좀 엮어서 해보려고 해요. 저는 프리랜서 생활을 계속 해왔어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느끼시는 고충보다는 좀 덜 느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뭐 가족 외식 때 제가 더 에너지를 많이 쓰긴 하는 것 같아요. 식당도 먼저 찾아보고 꼬시는 것도 되게 적극적으로 이 여기가 이런 맛이 나고 너무 좋고 막 이렇게 해서 데려가서 먹게 되고 그렇습니다. 네, 구운 두부님.
팀원들이랑 같이 출장을 많이 가고 그분들이랑 다 같이 삼시세끼를 먹어야 해요. 제가 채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려서 다들 배려는 해주시지만 제가 좀 미안해지는 부분이 아무래도 있더라고요.
카레님도 혹시 어떤 이야기를 해보실 수 있을까요?
제가 대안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학생들을 잘 존중을 해주는 편이에요. 급식도 이제 채식으로 따로 만들어 주시거든요. 학교에는 내가 이제 채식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아주 잘 되어 있는데 바깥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저도 그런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아무리 개인주의 개인주의 해도 네가 장모님이 8시간 동안 구운 칠면조를 거절할 때 진정한 비건이라고 할 수 있다, <laughs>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게 참 어려운 부분이라는 거죠. 개인의 성향 차이가 더 큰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laughs> 그 안에서 화제가 되는 것에 별로 두려움이 없고 항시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어떤 무리 안에서 난 고기 안 먹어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에 큰 부담이 없어요. 어려운 사람들이어도. 그리고 그렇게 말했을 때 야 그럼 네가 먹을 수 있는 거 찾아보자 라고 하는 그런 대접받는 것이 저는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나의 가치관보다도 이 소셜에서의 좀 더 부드럽게 융화되는 것이 중요한 사람들은 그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주변 지인들이 해준 얘기 중에 가장 효과적이었던 것은 내가 한약을 먹고 있다. 소고기 뼈가루가 1g도 들어가면 큰일이 나버린다. 한약이 200만 원짜리다. 이렇게 말하면 다들 아우 그래 그래 알았다 이렇게 해주는 경향이 다소 짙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우리 소개팅하고 또 연애할 때 밥 먹으러 가기가 <laughs> 참 그쵸? 그리고 처음 만난 자리에서 동물성 식품 좀 배제한 식단을 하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응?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그런 거에 애로사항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페스코 vegetarian이었고 상대방은 비건이었는데 삼시세끼 그렇게 먹는 사람하고 있으니까 계속 집에서만 밥을 해먹고 나가서 근사한 데도 가고 싶고 놀러 다니면서 먹고 싶은데 안 되다 보니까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 먹는 거라는 게 당장 막 혈당이 떨어지고 이러면 빨리 먹어줘야 되고, 그리고 또 비건 식당을 찾는 거 자체가 굉장히 또 스트레스인 때가 있잖아요. 그냥 집 앞에 나가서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맞아요.
다른 분들 혹시 뭐 연애하거나 소개팅
소개팅 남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곱창을 부시러 가재요. <laughs> 그래서 따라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막 깨싹거리게 되고 결국은 제 성향을 말하지 못하고 끝나게 됐어요.
저는 근데 연애할 때는 그렇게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뭘 먹었다, 뭐 먹고 있다 라고 했을 때 먹는 거 하나하나 다 고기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마음이 <laughs> 닫아놓은 것 같아요.
정뚝덜.
내가 고기를 안 먹는 사람인데 이렇게 자기 고기 먹는다고 계속 보내는 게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본인도 줄일 생각이 없나? 약간 그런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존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보고 배우세요. 네가 날 좋아하는데 치킨 사진을 계속 보낼 수 있는 거야? 약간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되면 넌 나를 만날 자격이 없어. 약간 이런 자존감. 아주 좋은 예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치고 힘든 날 내 영혼을 달래는 음식으로 짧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두부 진짜 좋아해서 많이 해먹는데 두 개가 있어요. 일단 들기름에 두부를 구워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그 통 두부가 있으면 그거를 약간 허니브레드 자르듯이 이렇게 반만 잘라가지고 연두를 뿌리고 올리브유를 뿌려서 에어프라이기에 10분 정도 구우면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간단하고 다들 꼭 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한번 해먹어 봐야겠네요.
<laughs>
그럼 우리 토마토 떡볶이는 이름부터 범상치가 않습니다. <laughs>
그냥 물 조금에 토마토 이렇게 막 넣고 끓이다가 애호박이나 뭐 양파, 버섯 이런 거 잘게 썰어서 넣고 거기다가 떡을 넣고 계속 끓이면 토마토 떡볶이가 되는데 이때 제일 중요한 건 <laughs> 청양고추를 하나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다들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을 얘기할 때 환해지는 얼굴들. <laughs> 라면에 대해서 <laughs> 잠시 잠깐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여러분도 받으셨죠? 정면이랑 정비빔면. 아, 지금 안 갖고 계세요? 풀무원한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걸 떡을 넣으면 맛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그렇게 했더니 정면이 육수가 약간 잘 뭐라 해야지 꾸덕꾸덕 쪼는 느낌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끓이다 보면은. 그래서 떡이 이렇게 쫀쫀하게 되면서 약간 전골 먹는 느낌처럼 이렇게 면이랑 먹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세상에.
전면 맛있게 먹는 꿀팁 중에 하나는 화유라는 걸 사세요. 그럼 불맛이 나요.
소주요?
그러면 화유라는 네, 그걸 사면은 <laughs> 약간 이렇게 건강해 보이진 않는데
아, 화유. 이큰. 네. 순두부찌개님 손을 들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폼 잡으신 건가요? <laughs> 네.
아, 이거 비빔면이 한 개를 먹으면 조금 부족하고 두 개를 먹으면 조금 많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원래는 이런 종류의 국수가 땡기면 만들어 먹었었는데 이제는 정말 간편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좋은 상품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 개인이 하기에는 쉽지 않은 것들을 회사에서 돈을 들여가지고 팍 해줬을 때 우리가 또 돈줄을 내줘야 다음 상품이 또 나오고 그럴 거 아닐까요? 그리고 맞아요. 비빔면은 원래 하나만 하면 국물이 없으니까 더 그런 것 같은데 아쉬움이 남잖아요. 그럴 때 방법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얼른 애인을 찾아서 연애를 해야 돼요. 그 세 개를 끓이면 딱 맞잖아. 근데 지금 연애를 못 하겠다? 그럼 어떡해? 마켓컬리에 들어가서 언리미트 구이용 구매하셔가지고 이거를 해동을 해서 구워야 좀 안 부서지고 잘 구워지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뚜껑 있는 프라이팬에다가 물이랑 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을 덮어서 엄청 약불로 있으면은 혼자 자글자글 이런 소리를 내거든요. 그때 이제 뚜껑을 열고 구워주시면 되는데, 진짜 바싹 구우면 대패 삼겹살 약간 바삭해진 맛 나고 고추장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쌈장보다는. 그리고 상추랑 깻잎에 넣으면은 감쪽 같다.
언리미트 같은 경우에는 바싹 구워가지고 채수로 나베 끓인 다음에 그 나베에 당면이랑 같이 넣으시면 좋은데요. 나베 소스는 기코만 스키야키 소스를 저는 쓰는데 괜찮거든요. 다 식물성이고, 그리고 마켓컬리에서 이츠베러 마요를 사셔서 정비빔면이랑 바싹 구운 언리미트랑 같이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좋아하는 식당들이나 좋아하는 것들, 어떤 것들로 나의 삶을 채워가고 있는지 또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몽크스 부처라는 레스토랑이 있는데 노루궁뎅이 버섯을 튀겨가지고 닭강정처럼 만들어주기도 하시고, 카레에 라이스에 비건 돈가스를 얹어서 먹는 것도 있고 되게 되게 맛있는 식당이니까 여러분도 아셨으면 좋을 것 같고, 아! 여의도역에 신동양이라는 중국집이 있는데 표고 깐풍기 꼭 잡숴야 돼요, 여러분. 미트소스님 아까 손 드셔가지고.
셰발레리라고 있는데 미트소스 리가토니가 인생 미트소스 파스타고, 그리고 이제 마이클 식당이라는 곳에서는 카레를 비건으로 먹을 수 있거든요. 비빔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를린 키친이라는 데에서 그 두부 채소 라이스가 있거든요. 거기도 괜찮고, 다이너제키에 가면은 콩고기 비빔밥도 거기 되게 괜찮아요. 콩고기를 맛있는 거 썼던 것 같고, 그리고 아보카도 롤도 맛있고, 아보카도도 안 드시는 비건들도 있으니까 그럼 가지롤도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마라탕을 너무 좋아하는데 대부분 사골로 끓인 거니까 먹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어떤 프랜차이즈에는 채수 마라탕이 있어요.
손오공이죠, 거기.
맞아요.
<laughs>
제로비건, 비건 감자탕이랑 비건 해장국 이런 거 팔고요. 소주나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거기 술도 있으니까 한잔 하고 해장도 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빵어니스타라고 솔직히 차이가 없는 거예요. 다른 초코우유랑. 저도 이런 유당불내증 그런 게 조금 있는데 그런 것도 아예 안 들어갔고 하니까 소화도 잘 되고 맛있었으니까 다들 추천해드려요. <laughs>
마지막으로 이 말은 나는 꼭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내일 잠 못 잔다 하시는 분 있으면 한마디 딱.
소개팅남한테 채밍아웃 못했다는 분 너무 안타까워서 우리 채밍아웃 너무 <laughs> 주저하지 맙시다. 코리안들 화이팅!
내가 너를 거슬리게 한 것이 아니다. 내가 고기를 먹지 않는 것일 뿐이다. 그러니 싫으면 얘기해라. 이런 느낌으로 당당하게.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그러면 여러분 안녕. 나도 찍을래. 잠깐 계속 이거 안녕 해줘 봐봐. 아, 안녕.